클라우드 서비스 원년부터 공급기업으로 참여해서 올해 이제 5년 연속 사업에 참여할 계획입니다. 클라우드 바우처 사업은 매월 월 사용료로 지불하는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도입하는데 지원해드리는 그런 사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올해가 이제 5년차 사업입니다. 그래서 공급하는 서비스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. 도입하는 기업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클라우드 서비스는 뭐 인프라와 관련된 플랫폼 서비스도 있고 개발 플랫폼도 서비스도 있는데 대부분은 저희가 공급하는 이런 CRM 협업 툴 이런 쪽이 제일 많습니다. 테크뷰라고 국내에 플랫폼이 있어요. 이건 월 사용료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한 평점을 실제 사용자들이 플랫폼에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 이 회사가 매년 백서를 발간하는데 CRM 부분에서 외산들 다 제끼고 저희가 1위를 했고요. 당시 평점이 8.31이었는데 요번 달에 지금 8.35로 평점이 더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20년 동안 저희가 해왔던 그런 노고를 고객분들이 저렇게 좋게 평가해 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